l o o back in the days we were under pressure 오. Hello! What's up! 난 유섭 전현주 Yeah 저희 곧 아역대 나가잖아요? 그렇죠 이제 아역대 때 이제 저희 가창 미션 와우 있잖아요 거기서 꿀팁 드릴 거예요 오늘 한세개 정도? 네첫 번째 일단 랩 파트 보여드릴게요 그케이 Look back in the days we were under pressure 후! 보셨죠? 여기 이.. 그 있잖아 그 Pressure? 응 어. Look back in the days, we were all under pressure 이제 조금씩 선명해 보이는 my vision 오, 두 번째 같은 맥락인데요 네 Be your number, kisses 오, 오, 좋은데? 오 Be your number, number, kisses 오, 이거 꼭 살리셔야 되고요 바로 여기서 이어서 Be your number, kisses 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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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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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 아, 여기까지 이 텅텅 튀는 그 엣지 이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 t back in the days, 그리고 자, 두, 두 번째, 피어 넘버로 k e 예예예 예. 아, 이세 가지 꿀팁을 꼭 기억하시면, 시원 네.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어, 아육대 들어올 수 있어 너도. 노바, 화이팅. 화이팅! 아육대 때 봐. 안녕.